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에서 온 마리라고 합니다. 한국에 온 지 3년 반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얀마에서 온 수와티 조땀빙이라고 합니다. 한국에 온 지는 1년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러시아에서 온 안나라고 합니다. 한국에 온 지는 14년 됐어요.
이 한국어 이름 가지신 거 있으신가요?
저는 한국 이름이 있어서 수림이라고.
한국어 이름 없습니다. 제가 듣는 거는 김마리입니다.
는 없죠.
저 봄에 태어나가지고 나봄 약간 아이디로 쓰고 있어요.
저희가 오늘 한글날 특집 기획으로 준비한 이유는 저희 촬영 업로드일이 한글날이에요. 10월 9일 한글날이고 한글이 가진 의의를 외국인분들을 모시고 설명하고 싶었고 관련된 게임을 하면서 한번 더 되짚어보자. 그리고 한글 이름 만들어 본 것도 한글날인 만큼 한글 이름으로 게임 진행하려고 합니다. 저희 질문 몇 가지 드릴 건데 먼저 한글에 대해서 한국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러시아어는 이렇게 약간 필기체가 이렇게 날려 쓰거든요. 근데 한국어는 약간 이렇게 각져 있어가지고 처음에 배울 때 좀 뭔가 신선했다고 해야 되나?
음.
신선했고 발음도 어느 나라 외국인도 이제 한국어를 접하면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발음이어가지고
한글이 처음 배웠을 때 좀 쉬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한국말을 처음 들었을 때 배우고 싶다 배웠을 때도 쉬웠던 것 같아요.
한글은 처음에 배웠을 때는 알파벳보다 양이 많아가지고 좀 어려웠어요. 한글은 약간 기계적으로 약간 퍼즐 저렇게 뭐 챙기고 있어서 뭐 배우면 배울수록 좀 재미있어요.
음.
한국어를 공부하는 나만의 꿀팁
한국어 공부할 때 저는 그 예능 프로그램 그리고 드라마 노래를 많이 들어서
저는 처음에 배울 때는 제가 받아쓰기를 매일매일 했었거든요. 선생님이 이렇게 발음을 딱 하면 저희가 그 입 모양을 보고 그 이렇게 받아쓰기를 했는데 그 한글을 만들 때 세종대왕이 그 이렇게 대왕분께서 입 모양 네 그거를 네 떠서 만들었다고 했는데 그래서 뭔가 발음을 이제 잘 하려고 하면 그런 이걸 잘 알아야 되는 것 같아요.
이게 구조? 그런 걸 하구나.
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래서 그걸 하면서 되게 많이 도움이 됐어요.
저는 한국 꿀팁은 아까처럼 흥미 있게 공부하는 게 제일 좋고 비슷한 말도 많거든요.
음.
한자어나 그런 거부터 먼저 외웠어요.
한국어를 공부하게 된 계기가 어떤 건지.
제가 케이팝을 좋아해서 좋아하는 아이돌 분들이 말하는 거를 이해 못하니까 그거 이해하고 싶어서 그렇게 배우게 됐어요.
저는 그 친척이 한국에 있거든요. 그래서 예전 4년 전에인가 처음에 한국에 왔을 때 제가 한마디도 못했어요. 근데 그래도 친척분들이 다 친해지게 해주시고 뭐 밥도 다 사주시고 했, 해, 해주셨는데 제가 감사합니다밖에 못했어요. 제가 감사하는 마음 말하고 싶은데 하나도 못하니까 그때 그거 계기 돼서 시작했어요.
음.
네.
저는 엄마가 한국에 데리고 와서 배우라고 해서 <laughs> 배웠고 저는 그래도 순순히 되게 잘 배웠는데 제 밑에 동생 두 명이 있는데 한 2년 정도 안 배우다가 이렇게 약간 안 배운다고 땡깡 쓰다가 결국 배우게 됐는데 그래서 이제 제가 좀 더 빨리 시작해서 더 잘하는 면이 있지 않나 <laughs> 요즘 들어 생각합니다.
그러면 저희 이제 게임 진행하겠습니다. 게임 총 다섯 가지 준비했고요. 각 게임마다 포인트가 정해져 있어요. 1등은 3점, 2등은 2점, 3등은 1점 이렇게 해서 나중에 게임 점수 다 합산해서 1등부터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초성 게임. 초성 게임 혹시 다 알고 계신가요? 룰을 설명해 드릴게요. 아무거나 생각나시는 거 말씀하시면 되고 말씀하실 때는 본인 한글 이름 외쳐주시면 이따가 여...
김마리.
저희 이제 바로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김마리 경제 아니네요?
네. 오.
오.
네.
나봄
여기는
네.
기자.
아
어.
음.
네.
1등,
3등 어.
1등, 2등, 3등.
2등, 3등.
네.
음.
이거
다음 문제.
아, 나, 아, 나봄 수고.
네. 1등.
아, 그 배우 이름도 돼요?
배우 이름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뭐
어.
한번.
어, 선생님, 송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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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송강.
송강이 누구지?
그러면 1등, 2등,
장난
3등.
3등.
네.
음.
다음 문제.
음.
아, 선생님, 오리.
네.
오.
네, 정답.
김마리 어른
네.
오.
오, 정답.
아직
두 번째 게임 설명해 드릴게요. 두 번째 게임은 야민정음이라는 게임입니다. 1등, 2등, 3등이 없고 1등 맞춘 사람에게만 3점. 시작하겠습니다.
뭐라고?
나봄. 오늘 우리 집 댕댕이 데리고 팔도 비빔면 먹으러 갈래?
땡! 아, 아쉬웠어요.
아, 땡이에요. 아!
비비비 뭐야? 비비비
힌트 주세요. 어떤 단어인지.
댕댕이는 동물입니다.
나봄.
네.
오늘 우리 집 멍멍이 데리고 팔도 비빔면 먹으러 갈래? 아, 아 그래서 댕댕이라고 하는 거구나. 그, 아, 이제, 이제 알았어.
아 맞네요. 되게 많이
두 번째 문제 드릴게요. 네.
나봄.
네.
왜요 왜요?
학교에서 논문 쓰다가 폭풍 눈물 흘렸어.
왜요 왜요 왜요?
자, 예. 그럼 다음 문제 5점으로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어?
아는데 넘기겠습니다. 아 힘들겠다 이거. 음.
어디 부분인지.
베이비, 베이비.
어.
오.
광주 광역시는 우리나라에 있는 지역, 부산도 광역시.
광주광역시.
음.
어, 광주광역시. 예? 그 다음은 몰라요.
이름 이름이
9월 18일에 광주광역시에 비버 콘서트 한대.
게임을 한 게 이게 약간 한글만이 할 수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해요.
어. 음.
다음 게임 설명해 드릴게요. 저희가 이번 할 게임은 잰말놀이입니다. 문제 제출할게요.
먼저 실패해 볼까요, 제가?
언니 먼저 할래요?
실패, 아, 시, 시, 진짜 실패할 거니까. 자, 간장, 곤장, 곤장장은 강 곤장장이고 된장, 곤장, 곤장장은 공 곤장장이다. 그럼 괜찮은 거예요?
제가
네.
네.
간장 공장 공장장은 강 공장장이고 된장 공장 공- 공장장은 강 공장장이다.
틀렸으니까 땡.
시작. 간장 공장 공장장은 강 공장장이고 된장 공장 공장장은 공 공장장이다.
오.
어? 마리가
그럼 다음 문제 드리겠습니다.
아, 나도 내가 그린 구름 그림은 잘 그린 구름 그림이고 네가 그린 구름 그림은 잘 못 그린 구름 그림이다. 와, 진짜 너무 어렵다.
소리 내가 그린 구름 그림은 잘 그린 구름 그림이고 네가 그린 구름 그림은 잘 못 그린 구름 그림이다.
곤장 곤장은 해봤으니까 괜찮은데 이거 처음이라서 김마리 내가 그린 그림 그림은 잘 그린 그림 그림이고 내 네가 그린 그림 그림은 잘 못 그린 그림 그림이다.
8.7. 마지막 문제.
아, 나봄 깐 콩깍지면 어떻고 안 깐 콩깍지면 어떠냐?
수림 깡콩 깍지면 어떻고 안 깡콩 깍지면 어떠냐?
어.
또 실패하는 모습. 야 김마리 깡콩 같으면 어떠고 안 깡콩 같으면 어떠냐? 어떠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점수.
1등만.
안나요? 안나요.
아.
와.
네 번째 게임은 양세찬 게임입니다. 첫 번째 주제는 인물입니다. 네, 지금 더 서로 확인하시죠.
잠깐만. 이 사람은 젊은 사람이에요? 늙은 사람이에요?
중간이에요.
맞아요? 알겠어요.
이 사람 아이돌이에요.
아니요. 저는 어, 남자예요, 여자예요?
여자.
모르겠어요.
여자.
예능에 나오는 사람이에요? 아니, 아, 예능?
네, 얘는 얘는 나와 나와 나와.
예능에도 나오는 사람이에요.
예능에도 나오는.
남자예요, 여자예요?
남자.
남자요?
음. 배우예요?
배우 아니에요.
에 남자예요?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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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라마에서 나왔어요? 영화에서 나왔어요?
안 나왔어.
안 나왔죠, 아마.
안 나왔어?
하나도 예상이 안 돼. 알고 보니까 너무 웃기다. 아이돌인가요?
아, 아이도 아니에요.
가수예요?
힐링 캠프?
가수인데 이제는 좀 아니에요.
예능에서 나왔어요?
예능이 안 나와요.
얘는 아닌 것 같아요. 주로 나오는 사람이 아니에요.
직업을 말해줘.
가수이자 배우.
정치인, 개그맨, 예능인.
나봄, 박나래.
와!
수림, 문재인.
모르는 것 같아요. 누구?
다음 문제 주제 음식입니다.
어, 빨개요.
어, 아닌 것 같아요.
빨개질 수도 있어요.
아,
매워요?
아니요.
매워요?
매운 것도 있고 안 매운 것도 있고.
그거 힌트 아니잖아.
아, 고기가 들어가요?
음, 들어갈 때
들어가,
나보 국밥.
또 같이 먹는 거예요?
같이 먹는 거긴 한데 찌개는 아니에요.
국물 있어요?
없어요.
국물 없어요.
힌트 하나씩.
겨울에 먹고 이건 비 올 때 많이 먹고.
겨울에?
음, 오, 완전.
비 올 때, 비 올 때 뭐였어요? 비 올 때,
겨울.
호떡?
비 올 때 못하라면 뭔가 있었는데.
막걸리에
치진, 말이 치진? 파전.
어!
어?
파전. 아, 이 붕어야.
마지막 제시어 드릴게요. 1점으로 올려서 진행하겠습니다.
없어요. 아, 네.
아니면 힌트 두 개씩 주고 하나씩 말.
아, 네네.
아니면 질문 두 번 할 때 동안 한 번.
아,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주제는 부산의 관광 명소, 관광지 장소입니다.
어, 와예요?
다들 알아요.
아, 와예요?
음.
바다가 이- 가까워요?
아니요.
아니에요?
음.
바다랑 가까워요?
네.
음, 몇 호선이에요?
몇 호선?
음, 1호선, 서면.
1호선. No.
외국인들 많이 가는 곳이에요.
응.
음, 가는 것 같아요.
음.
유명.
몇 호선?
1호선.
1호선이에요? 어.
1호선?
어, 이거 어떻게 알지?
설마 부산대 아니죠? 아니, <laughs> 아니 부산대예요? 부산대예요?
맞아요, 맞아요.
정신 것 같은데.
몇 호선이요?
2호선. 유명한 대학교가 있어요.
아, 모르겠어요.
대학?
있어요?
근처에 대학교 있어요.
대학교로 유명한 거 아니에요?
남포동.
땡.
땡.
남포동. 나봉 부산역.
땡.
아.
해운대.
땡.
관리.
아니. 나 뭐야, 영도? 나 여기 살았는데.
마지막에 설명드릴게요.
하나, 둘.
음, 일단 나 맞출래. 자기도 친절하게 뭐 말을 하든 행동을 해야 남도 이제 자기한테 똑같이 한다는 그런 말입니다.
입니다. 아,
어.
이거 그냥 사- 상황을 생각해 보면 돼요.
잔치가 잔
잔치에.
과일, 배, 이거 다 과일이에요. 이렇게 좀 해봐.
그거죠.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지금 뭐 한국어가 안 나오는 시기 왔어요. 잔소리 하는 거.
이 상황을 말해봐.
네.
소리.
자기는 하지 않고 그렇게 다른 사람 시킨, 시키는 거.
그건 좀 애매해요.
아, 어, 조금 예.
말이.
네, 안녕하세요. <laughs> 입니다. 네, 한국어 아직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고 있는데 도
힌트, 오지랖.
네.
음.
오지랖 뭐예요?
오지랖.
남이 뭐 하는데 땡땡하다. 기역, 시역.
기역 시옷도 있고 치읓 기역도 있어요.
귀여워.
음, 내 일에 땡땡하지 마 이렇게.
음. 내 일에 간,
간 한자는 알아요 아마.
간섭하지 마.
어,
아.
오.
간섭, 참견.
아, 참.
근데 이거 마지막에 맞춰도 꼴등.
음, 음.
근데 이미 알고 있었어요.
아,
여기 여기 네, 입장하자마자 내가 하는지.
그럼 1등은 쉬시고 힌트 주시고
네.
꼴찌 결정전
둘간의 싸움.
갈게요.
네.
네.
누구를 잘 봐.
누울 자리를 봐가면서 발 뻗어라.
단어가 모르니까.
그냥 추측하면 돼. 무슨 뜻일까. 이것도 남한테 말할 때 쓰는 말.
화가면 뭐라고 하지? 아.
아, 잠시만. 여기.
오이가 몰라. <laughs> 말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이거 한국말로 뭐라는지 몰라.
일본어 말해봐.
堂々としていてすごく。
초대받지 않은 곳에 친구가 막 가려고 했어.
낄끼빠빠 알아.
어, 어.
어, 어, 어.
낄 때 끼고 빠질 때 빠져라. 이건데 약간 낄끼를 잘해라.
아, 있어야 될 자리, 자리인지 아닌지 자, 파악해서 가야.
오, 오, 좋아, 좋아.
어. 시간과 장소를 가려 행동해라.
음.
음, TPO에 맞춰.
음,
또, 또 영어, 영어.
어.
영어.
그러면 1등, 2등, 3등.
아,
알고 있었어.
1등 상품부터 까주세요. 윤동주 시인 아세요?
아, 네.
그 윤동주 시인 별에는 밤의 시를 텀블러에
오,
책임을
그 한글날
오.
기념해서 이제 저희가 이렇게 상품을 준비했어요.
엄청, 오. 요즘 약간 이런 텀블러 사고 싶었는데.
어.
여러분, 자연을 생각하세요.
꼴등 벌칙.
이거 유튜브 저렇게.
아, 이거. 아, 이거구나.
한글의 상품입니다.
드셔보셨어요?
아니에요. 이렇게.
박카스는 드셔보셨어요?
네. 근데 건강에 좋은 거죠, 이거.
음.
네.
쌍화차.
그래서 저도요?
음.
와, 너무, 너무 건강에 좋은 것 같아요.
어떡해. 아니, 그걸 왜 저렇게 마셔?
이따 <laughs> 있잖아요. 그거예요.
한약?
고려 고려 인상.
아,
아.
비슷하진 않지만 약간 그때도 건강에 좋지만 뭐 마셔라 마셔라.
그럼 한맛, 한약, 한약 맛.
한약만 아 한약만.
어.
게임 중에 외국인 분들한테 아 이거 하면 진짜 한국어 실력이 늘 수 있겠다 하는 음,
전 추석 예.
초성 게임도 단어를 익히기에 좋고 그리고 그 간장공장 공장장 이거는 약간 발음을 잘 좀 더 좋은 발음으로 거듭나실 수 있을 거예요.
음.
다 말씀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마리입니다. 그 게임은 한국어에 관련되는 거라서 한국어 공부도 할 수 있고 약간 제가 좀 더 열심히 공부해야겠다라는 것도 있고 흥미스러운 것도 많았습니다. 다들 좀 재밌게 지내지게 해주셨으니까 어, 하루 종일 즐겁게 지나, 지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Anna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이렇게 한국어에 관한 게임도 하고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한글날에 올라갈 영상인데 한글날 너무 축하드리고 <laughs> 정대왕님한테 보시는 여러분들도 한국에 아니면 한국어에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정말 재밌었어요.
오늘 2등을 했는데 1등 하신 분 축하드리고요. <laughs> 오늘 너무 너무 즐거웠고요.
고마워.
그 한국어에 대해서 모르는 것도 많이 있어서 더 배워야겠다는 생각도 들고 더 열심히 한국어 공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